우리가 매일 먹는 반찬 상상도 못한 곳에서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 원인은 바로 우리가 반찬을 담는 플라스틱입니다. 평소 무심코 담았던 플라스틱 용기가 사실은 몸에 해롭다는 사실인 거죠. 몇몇 연구에서는 일부 플라스틱에 사용되는 화학물질인 비스페놀 에이, 비피에이와 같은 화학물질이 신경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모든 음식을 다 플라스틱에 담을 수 없는 것은 아니지만 다음과 같은 음식들은 플라스틱에 담을 때 조심하셔야 합니다. 이제 플라스틱 반찬통에 넣으면 안 되는 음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플라스틱 반찬 용기는 식품을 보관하거나 운반하는 데 널리 사용되지만 일부 식품은 플라스틱과 반응하여 안전성이 보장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식품은 플라스틱 반찬 용기에 넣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플라스틱은 내열성이 약해 뜨거운 음식을 넣으면 플라스틱이 휘거나 녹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라면, 국, 뜨거운 국물 요리 등은 플라스틱 반찬 용기에 넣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기름은 플라스틱을 먹어치우므로 플라스틱 반찬 용기에 넣지 마세요. 버터, 마요네즈, 식물성 기름 등의 기름은 플라스틱 반찬 용기에 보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강한 양념이나 소스를 사용하면 플라스틱 반찬 용기의 내용물이 변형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플라스틱 반찬 용기에 간장, 고추장, 겨자절임, 매운 양념 등을 넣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산성식품은 플라스틱을 부식시킬 수 있으므로 플라스틱 반찬 용기에 담아서는 안 됩니다. 신선한 과일, 식초, 레몬즙 등을 플라스틱 고명 용기에 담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해산물은 플라스틱과 상호작용하여 품질이 저하되어 냄새와 맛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생선, 조개류, 게 등의 해산물을 플라스틱 반찬 용기에 보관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신선한 과일 및 야채. 신선한 과일 및 야채는 플라스틱 반찬 용기에 보에스엠오디아이엔 아이피관하면 쉽게 상할 수 있어 신선도와 맛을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고무나 유리 반찬 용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장 보관이 필요한 식품. 플라스틱 반찬 용기는 냉장 보관이 필요한 식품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고기, 생선, 유제품 등은 냉장 보관해야 하므로 플라스틱 반찬 용기에 보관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미생물이 번식하기 쉬운 식품은 조심하세요. 플라스틱 반찬 용기는 밀폐성이 뛰어나 미생물이 쉽게 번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젖은 음식이나 음식물을 플라스틱 반찬 용기에 넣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냉동이 필요한 식품. 플라스틱 반찬 용기는 냉동에 적합하지 않습니다. 플라스틱은 고온이나 급격한 온도 변화로 인해 변형될 수 있으므로 냉동이 필요한 식품은 플라스틱 반찬 용기보다는 냉동 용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식품을 플라스틱 수저 용기에 넣지 않고 대신 고무나 유리 수저 용기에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러한 조치를 취하면 식품을 신선하고 안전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플라스틱 반찬 용기는 편리하고 경제적이지만 안전을 위해서는 담는 음식을 신중히 고려해야 합니다. 식품을 보관하기 위해 플라스틱 용기를 대신할 수 있는 다른 안전한 대안이 있습니다. 다음은 식품을 안전하게 보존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입니다. 플라스틱과 달리 유리용기는 식품과 상호작용이 없고 내열성이 있으며 방부제가 들어있지 않아 안전합니다. 음식의 신선도와 맛을 보존하고 싶다면 좋은 선택이기도 합니다. 다양한 크기와 모양의 유리 용기를 사용하여 식품을 보관할 수 있습니다. 스테인리스 용기는 내부에 플라스틱이 없고 열과 부식에 대한 저항력이 뛰어나 식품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장점은 견고하고 오래 지속된다는 점입니다. 고무 용기는 식품과 접촉해도 안전하며 유연성이 뛰어나 식품을 더욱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신축성과 내구성이 좋아 착용감이 좋습니다. 일회용 종이 용기는 환경 친화적이며 일회용 플라스틱 용기보다 식품을 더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재사용이 어렵기 때문에 한 번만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식품 접촉에 안전한 실리콘 용기, 대나무 용기 등 다른 대안이 많이 있습니다. 식품의 종류와 목적에 따라 적절한 용기를 선택하여 사용하시면 됩니다. 식품과 용기가 서로 안전하게 상호작용하여 식품을 신선하고 안전하게 유지할 수 있는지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에 플라스틱 유해물질 주 원인인 비피에이에 대해 소개드리자면, 비피에이는 일부 플라스틱 제품에 사용되는 화학물질로 내분비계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내분비계는 호르몬 조절에 관여하며 이러한 영향이 뇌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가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비피에이가 뇌 발달 및 동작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결과가 나오고 있지만 동물 실험에서는 비피에이 노출이 뇌 구조 및 동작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인간 연구에서도 높은 비피에이 노출과 더 낮은 인지 능력, 정서적 문제, 행동 문제와의 연관성을 발견한 연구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비피에이와 뇌 건강 사이의 인과관계를 명확히 밝힌 연구는 부족합니다. 관찰적 연구이기 때문에 인과관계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실험적 연구가 필요합니다. 비피에이 외에도 다른 환경 요인이 뇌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종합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현재까지는 예방적인 측면에서 비피에이 노출을 줄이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고 식품을 담는 용기로서 금속이나 유리와 같은 대안을 고려하는 것이 건강에 유리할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에 들어있는 주요 유해물질인 비스페놀을 피하기 위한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플라스틱 용기의 사용 제한. 비피에이가 포함된 플라스틱 용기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플라스틱 용기에 표시된 피씨피올와이씨에이알비오엔에이티 또는 칠이라는 표시가 있는 경우에는 비피에이 함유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신에 금속이나 유리 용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비피에이는 열에 노출될 경우 더 쉽게 용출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비피에이가 포함된 플라스틱 용기를 전자레인지나 식기세척기에 사용하지 않고 뜨거운 음식이나 음료를 담는 용기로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제품을 구매할 때 비피에이 프리로 표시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제조업체들이 비피에이 프리 제품을 출시하고 있으며 식품용기, 유아용품, 보조수유용품 등 다양한 제품군에서 비피에이 프리 옵션을 찾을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용기에 음식이나 음료를 담는 대신 신선한 식품을 선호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선한 식품은 플라스틱 용기에 저장된 식품보다 비피에이 노출 가능성이 낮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무심코 담는 집반찬 질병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평소 편리성으로 인해 많은 분들이 플라스틱 용기를 애용하시고 계시는데요. 편리한 만큼 현명하게 사용하셔야 합니다. 플라스틱 용기에 들어있는 플라스틱 제품은 제조, 사용, 폐기 단계에서 다양한 화합물과 유독물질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독물질은 환경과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아래는 일반적으로 플라스틱에서 발견되는 주요 유독물질 몇 가지입니다. 비스페놀 A, 비피에이, 비피에이는 주로 플라스틱 제품, 캔 코팅, 식품 포장재 등에 사용되는 화합물로 내분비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비피에이가 호르몬 수준을 변화시키며 이는 발달과 생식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제안하고 있습니다. 폴리클로리나비페닐 피씨비에스는 플라스틱 제조 과정에서 사용되는 화합물 중 하나로 강한 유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피씨비에스는 환경에 배출되어 물과 토양을 오염시키고 생물체에 누적될 수 있습니다.
폴리브로민화 디페닐에테르 피비디에스는 플라스틱 제품 및 가구에 사용되는 화합물 중 하나로 화재 방지제로 쓰입니다. 그러나 피비디에스는 환경에 배출되면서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과 인체 내 누적이 우려됩니다. 폴리염화비닐 피브이씨에 사용되는 첨가제 피브이씨는 유연성을 부여하기 위해 플라스틱에 첨가되는 화합물로 가소제 및 안정제로 유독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특히 가열이나 노출에 의해 휘발되면 공기 중에 유독한 가스로 변할 수 있습니다. 프탈레이트는 플라스틱 제품에 유연성을 부여하는 데 사용되는 화합물입니다. 이들 중 일부는 내분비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 특히 임신 중에 노출되는 경우 발생 가능한 문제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피이티 플라스틱 제품에는 종종 안티몬이 사용됩니다. 고온이나 장기간 사용 시 안티몬이 음료수나 음식에 노출될 우려가 있습니다. 이러한 유독물질은 특히 플라스틱 제품이 열, 빛, 기계적인 스트레스 등에 노출될 때 더 많이 방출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플라스틱 사용에 대한 안전한 가이드라인을 준수하고 환경 친화적인 대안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플라스틱은 자연 분해가 극히 느리기 때문에 환경에 오랜 기간 남아있게 됩니다. 특히 일회용 플라스틱 용기들이 해양 폐기물로 변하면서 해양 생태계를 심각하게 오염시키고 있습니다. 해양 동물들이 플라스틱 조각을 먹거나 그에 갇혀 목숨을 잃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유독 물질 노출 가능성. 플라스틱 용기에 사용된 일부 화합물들은 열에 의해 분해되어 식품이나 음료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화합물 중 일부는 인체에 유해할 수 있으며 장기적인 노출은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용기 중 상당수가 일회용으로 사용되며 이러한 용기의 재활용률은 여전히 낮습니다. 재활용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자원이 낭비되고 환경적 부담이 커집니다. 플라스틱은 자연 분해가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버려지면 지구상에 수세기 동안 그대로 남아있게 됩니다. 토양 오염과 생태계의 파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용기의 대규모 생산은 석유 기반 원료를 필요로 하며 이는 유화화석 연료의 소모와 환경적 파괴를 초래합니다. 생산 과정에서의 에너지 소비 역시 지속적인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플라스틱이 분해되면 미세 플라스틱이 발생하며 이는 물과 토양에서 발견됩니다. 미세 플라스틱은 환경 및 수질 오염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여겨져 다양한 생태계에 영향을 미칩니다. 플라스틱 제품에 사용된 일부 화합물들은 인체에 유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식품이나 음료에 노출되는 경우 유독 물질이 인체에 흡수되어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는 신경계, 내분비계, 면역계 등 다양한 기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환경보호 및 건강 측면에서 플라스틱 사용을 최소화하고 재활용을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플라스틱 용기를 현명하게 사용하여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고 안전하게 활용하는 방법은 소비자들이 지속 가능한 습관을 채택하고 환경 친화적인 선택을 통해 기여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환경에 친화적인 선택으로 식사나 반찬 포장에 재사용 가능한 플라스틱 용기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내구성이 있는 용기는 여러 차례에 걸쳐 사용할 수 있으며 일회용 용기보다 경제적이고 지속 가능한 옵션입니다. 마이크로파에 사용할 때는 안전한 용기를 선택하고 용기에 마이크로파 안전이라는 표시가 있는지 확인하세요. 안전한 용기를 사용하여 식재료를 데우면서도 환경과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뜨거운 음식을 담을 때는 열에 강한 소재인지 확인하고 고온에 노출되는 것을 피해 유해물질 방출을 최소화하세요. 식재료의 양에 맞는 적절한 크기의 용기를 선택하여 사용하면 음식물 낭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플라스틱 사용을 최소화하여 환경에 부담을 덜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용기를 버릴 때는 음식물 쓰레기와 제대로 분리하여 쓰레기 처리 규정을 따르세요. 재활용 가능한 용기는 재활용 시설로 보내어 자원을 절약하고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용기를 재활용할 수 있는 재활용 시설이나 프로그램이 있는지 확인하고 지역 규정을 따라 분리수거하세요. 재활용은 자원의 효율적 사용을 도울 뿐만 아니라 환경 보호에도 기여합니다. 플라스틱 용기의 대안으로 종이, 금속, 유리 등 지속 가능한 재료로 만들어진 용기를 고려해보세요. 이러한 대안은 재활용이 높고 자연 분해가 빠르며 친환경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플라스틱 용기를 필요에 맞게 사용하고 가능한 한 일회용 플라스틱 사용을 최소화하세요. 개인적인 소비 습관을 신중하게 검토하고 지속 가능한 제품을 선택하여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세요. 이러한 실천 방법들을 통해 우리는 플라스틱 용기를 더욱 현명하게 사용하고 지구 환경을 보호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매일 먹는 반찬 이것 때문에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일상생활에서 플라스틱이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 인체에 유해할 수도 있다는 사실은 인지하면서 현명하게 소비해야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평소 플라스틱 용기를 즐겨 사용하시는 주변 지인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